광양항 컨테이너 16선석 가운데 남아도는 2개 선석이 일반 부두로 전환됐습니다. 일반 화물 처리난을 해소하면서 광양항이 다기능 복합 물류항만으로 자리 잡는 데 새로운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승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의 연간 물동량은 2억 3,500만 톤, 이 가운데 컨테이너 화물 500만 톤을 제외한 전량이 여수 산단 등에서 생산되는 일반 화물입니다. 하지만 부두 시설이 부족해 제때 처리하지 못하는 적체를 빚고 있습니다. 그러나 16개 선석을 갖춘 컨테이너 부두는 가동률이 47%에 그치고 있습니다. 일반 화물은 부두난을 겪는 반면 컨테이너 부두는 남아돌고 있는 것입니다. 항만 운영 효율성을 위해 놀리는 컨테이너 부두 1단계 1, 2번 선석이 일반 부두로 전환됐습니다. 부두를 5년간 임차한 운영사는 적극적인 화주 유치로 연간 500만 톤의 물동량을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
분산된 화물들을 우리 부두로 다 유치하고 남부권 화주뿐만 아니고 서부, 중부, 수도권 화주까지 영업해가지고 우리 광양항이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부두 기능 전환으로 일반 부두 부족난 해소는 물론 일반 화물과 컨테이너 화물 간의 비대칭 구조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컨테이너 중심의 광양항을 다목적 기능을 갖춘 복합 물류항만으로 바꾸는 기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컨테이너 부두의 1, 2 부두를 일반 부두로 전환함으로써 광양항의 복합 물류 항만으로서 발전해 나갈 것이며 광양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봅니다.
처음으로 전문 하역사가 운영하는 광양 일반 부두가 부두 수요에 맞춰 광양항을 경쟁력을 갖춘 복합 물류항만으로 발전시키는 기폭제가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전승우입니다.